대표 유형 일 번부터 가보면은, 자, 얘를 간단히 하면 이렇게 물어봤지. 그러면 우리가 분배, 분배, 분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 그럼 몇 x?
팔 엑스요.
팔 엑스. 그 다음에
마이너스 육 와이요.
그 다음에
플러스 일이요. 아, 이요.
그치. 여기도 분배 법칙 해볼까? 그럼 여기 플러스 하고서 몇 x?
삼 엑스랑 구 와이랑 마이너스 육이요.
음. 음. 이렇게 되겠죠? 그럼 팔 엑스 플러스 삼 엑스 몇 x?
십일 엑스요.
그치. 그 다음 동류항 누구누구 있어?
오, y랑
Y 이랑
구, 네.
그치. 그러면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구 와이는?
삼 엑스, 삼 와이요.
그치. 이 마이너스 육은?
마이너스 사요.
그치. 어렵지 않죠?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인 거야. 자, 그러면 대표 유형 이 번도 한번 가볼까? 자, 그러면 요렇게 쭉 있는 거 간단히 해보라. 이번엔 뺄셈이지. 또 뭐해? 분배 법칙.
네.
분배 법칙. 이해가?
네.
자, 그럼 여기 사, 오?
이십 엑스요.
그치. 그 다음에 여기 사, 이, 팔.
팔 와이요.
그 다음에 여기는?
마이너스 십이.
이, 아니,
자, 여기는 그럼 뭐가 돼?
마이너스 구 엑스요.
여긴 뭐가 돼?
마이너스
마이너스 십팔 와이요.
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사는?
플러스 십이요.
자, 그러면 이십 엑스 마이너스 구 엑스 뭐가 될까요?
어, 십일 엑스.
음, 팔 엑스.
그치. 팔 와이 마이너스 십팔 와이
마이너스 십 와이요.
하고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십이.
영이요.
그치. 그러니까 일 번. 이렇게 된다는 거야.
네.
자, 계산 열심히 해보시고 천천히 해도 돼. 그 다음 요거 한번 해보자. 너네 어려워하는 거.
어.
어떤 다항식 이렇게 나오는 거. 자, 그럼 어떤 다항식에서 얘를 뺐더니 얘가 됐대요. 자, 그럼 어떤 다항식을 우리는 보통 뭐로 놔?
네.
네모. 그럼 여기서 이 다항식을 뺐다 하지. 그럼 이때 아, 그러면 이어서 다시 가보겠습니다.
네.
그럼 여기서 이 식을 뺐다 하면은 중요한 게 뭐냐면 빼기 하고서 끝이 꼭 괄호를 해줘야 돼.
괄호.
어. 자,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육 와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지. 그럼 얘가 뭐가 될까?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삼. 그럼 괄호 꼭 해야 되는 이유는 분배 법칙이지. 그러니까 네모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육 와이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.
네.
그럼 얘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삼 이런 식으로. 그럼 얘네를 이제 뭐 하면 될까?
이항.
이항하면 되겠지. 네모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와이 플러스 삼이 있었는데 얘부터 천천히 이항해보면 마이너스 삼 엑스죠?
네.
마이너스 육 와이가 이항하면
플러스 육 와이요.
플러스 이가 이항하면 그치.
마이너스 이요.
근데 나중에는 얘를 한 번에 넘겨도 될까 안 될까?
안 돼요.
돼요. 이 괄호 하나를 통째로 넘기면 이 마이너스가 플러스 이렇게 되는 거야.
아, 어,
어, 이걸 하나 취급하고 이항을 하면은 요 앞에 부호가 바뀔 거 아니야.
아,
그래서 그렇게도 할 수가 있어요. 네, 어려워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하나씩 해준 거야. 그럼 동류항 계산 뭐가 될까?
사, 마이너스 사엑스요.
정신 차려.
네.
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육와이는
이와이요.
삼 빼기 이는 이렇게 되는 거지.
일이요.
그래서 네모가 이제 정답 이 번이 되는 거야. 자, 그러면 얘도 한번 볼까요? 누구 먼저?
소괄호요.
그렇지. 그럼 여기 먼저 풀어주는 거겠죠. 그럼 얘가 뭐가 돼? 이엑스 플러스 삼 하고서?
마이너스 이와이 마이너스 x요.
그치. 그럼 여기 계산하면 뭐가 돼?
어, 삼, 어, x, 아, 삼 엑스.
아니지, 아니지. 이엑스랑 x를 빼잖아.
네.
그럼 뭐야?
아, 삼 플러스 x?
아니, 아니, 얘 뭐냐고.
X, x요.
이엑스 마이너스 x. x잖아.
아,
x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와이잖아.
네.
그러면 소괄호가 풀어지면서 중괄호가 뭐가 돼?
소괄호.
소괄호요.
그럼 식을 이렇게 정리해주면 되겠죠. 대괄호는 그러면 중괄호로 바뀌겠죠? 자, 그럼 이제, 이제 이 소괄호를 또 풀면 되겠지. 그럼 뭐가 돼? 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사.
마이,
여기까지 얘가 중괄호 소괄호로 바뀌고 얘만 정리해주면 되겠죠.
네.
여기 안에 정리할 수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지. y랑 이와이 계산하면 뭐야?
삼 와이요.
삼 와이.
그치. 그 다음에 마이너스 x고 요렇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사는 그치.
플러스 일이요.
이해가?
네.
자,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얘를 쭉 풀어주면 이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이겠지.
네.
동류항 삼 엑스 마이너스 삼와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해서 오 번 나오는 거야. 여기까지 이해가?